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성 친구들. 자, 우리 첫 오성은 우리 호두입니다. 우리 장녀 호두. 호두의 굿나잇은
어? 졸려? 그럼 편히 쉬어. 난 혼자 돌아다녀 볼게.
음... 저 호두가 워낙 또 이제 자유로운 이제 영혼이다 보니까 <laughs> 너는 쉴 거면 쉬고 난 놀러 가야겠다 하고 이제 그냥 이제 어, 편하게 보내주는, 어, 시원시원하게 보내주는 약간 그런 게 또 호두답다라고 할 수 있겠다. 음. 아, 우리 야란 누나. 우리 야란 누나의 굿나잇. 나 궁금한데?
우유 먹고 코 자렴. 응? 넌 꼬맹이가 아니라고? <laughs> 그럼 여기 놔둘 테니까 마시고 싶으면 마셔. 난 보통 새벽에 자는 편이야. 너한테 잠꼬대하는 습관이 있다면 내가 몰래 적어둘지도 몰라.
와, 진짜 미치겠다. 진짜 미치겠어. 아, 야, 우유 먹고 코 자렴. 아, 진짜 누나의 극치를 보여준 대사 중 하나거든요. 이게 진짜 누나의 극의 대사거든, 이게 진짜. 정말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여행자랑 티키타카하는 그런 이제 그런 느낌까지 진짜 안 반할래야 안 반할 수가 없는 누나다, 진짜. 아, 우리 방랑기사 카즈하 한번 보겠습니다.
바람이 멈췄어. 조용해서 쉴맛 나네. 내일 보자.
카즈하가 이제 방랑하면서 좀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 방랑했을 때 그 뭔가 그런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은데, 뭔가 들으면서 되게 뭔가 좀 안정된 느낌이죠. 되게 뭔가 좀 차분해지고 굉장히 안정적인 맛이다. 음. 우리 종려 할아버지 어떨지.
시장은 문을 닫았고 떠들썩한 부두도 깊은 잠에 빠졌구나. 가서 쉬어.
야, 되게 무슨 시 한 편을 읊으시는데, 어, 진짜 목소리가 녹는다. 음. 거의 이제 뭐랄까 이 원신계의 성시경 씨 아닐까? 자, 목소리로 이제 그냥 재워버리는. 자, 다음은 유라.
골피리 자장가 한번 들어볼래? 들으면 영영 깨어나지 못할 거야. 하지만 이런 식으로 복수하는 건 너무 시시하잖아.
음, 골피리가 <laughs> 골피리가 뭘까? 골피리 자장가가 뭘 말하는 거죠 이게? 이게 나 내 뒤통수를 후리겠다는 건가? 아, 골피리가 유라가 쓴 악기다. 아, 어, 유라의 좀 약간 좀 장난기가 좀 보이는, 좀 친해질 때 나오는 장난기가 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좋았습니다. 어, 아야카 어떨지.
꿈인 줄 알았다면 깨지 않았을 것을 실제 만남보다 낫지 아니한가.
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아슈발 꿈이라는 거죠? <laughs> 어, 이거 그냥 이거 아슈발 꿈이라는 거 아니에요 이거?
어이가 없네, 개새끼.
시를 읊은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, 어, 굉장히 또 아야카의 아가씨다운 그런 면이 좀 잘 돋보이는 그런 느낌이었죠? 저 my favorite 나의 누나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어떨지?
잠에 들 시간이야. 아, 밤에 천둥 소리가 안 들리면 잠도 편하게 못 잔다니까?
음? 음? 왜지? 보통 반대 아닌가요? 이거 뭐죠? 반, 보통 반대 아닌가요? 아, 번개신의 권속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걸려나? 굉장히 이제 번개는 나의 집, 어, 번개의 소리는 나의 자장가, 뭐 그런 느낌인가? 우리 라이덴 누나.
천하의 뇌명을 잠재울 터이니 오늘 밤 편히 자길.
아, 와, 번개 갈라줄게. 편하게 자. <laughs> 오늘 밤 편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들어버리네요, 진짜. 아, 아, 미쿠 누나가 못 잤던 이유가 이제 라이덴 누나가 이제 번개를 갈라서 그렇구나. <laughs> 아, 아까 번개 소리가 안 들린 게 우리 라이덴 누나가 이미 갈라져서 그런 거였네. 아, 나이단 어떤 느낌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콤한 꿈을 준비해뒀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푹 자.
와, 근데 맞아. 또 이제 나이다가 또 이제 꿈을 또 이제 조종할 수 있는 걸로 또 유명하잖아요, 그쵸? 혹시 그러면 가능하다면은 그 누나들이랑 이제 약간 좀 알콩달콩한 꿈으로 다.
어,
자, 벤티는 어떤 느낌일지.
쉬려고? <laughs> 잘 자.
아, 간단하네요. 그냥 완전 간단하네. 자유를 상징하는 신인 만큼 되게 그냥 자유롭게 그냥 너, 너, 맘, 너 맘 편한 대로 해라, 그런 느낌이네. 어, 좀 되게 친근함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대사랄까? 잘 봤습니다. 치치는 어떤 느낌일까나? 치치 어떤 느낌일지.
너 먼저 가서 쉬어. 난 유연체조를 좀 해야겠어. 훔쳐보면 안 돼.
<laughs> 아니, 설마 그 유연체조가 그거 뭐, 그거 말하는 건가? 하나 둘 치치 둘둘 치치 하는 그거 말하는 건가? 그거 뭐 부끄러운 것도 아닌데 왜? 그거 귀여운데. 모나의 굿나잇 들어볼게요. 모나의 굿나잇은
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는데 내일까진 원고를 아직 시작도 안 했어. 뭐? 뭐? 자러 간다고? <laughs> 나도 졸린데.
<laughs> 아, 감정 팍팍 들어가 있다. <laughs> 아니, 되게 뭐랄까 정말 그 마, 만화나 아니면 뭐 글 쓰시는 작가분들이 약간 이런 식으로 정말 이제 하는 게 아닐까. 진짜 뭔가 진짜 너무 슬퍼해가지고 좀 미안하네. 그래도 나도 졸린 걸 어떡해. 나도 자야지. 감동을 하신 어떤 느낌일지.
음, 다음에 보자고. 네가 안전히 떠나는 걸 지켜볼게.
아, 맞네. 다크 히어로. 너가 만약에 위험에 처한다고 하더라도, 한밤중에 위험에 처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널 지켜줄게. 진짜 그 정말 몬드성의 배트맨이랄까? 자, 그런 느낌 같네요 진짜. 어. 저의 이제 차의 누나죠? 진 누나의 굿나잇.
오늘의 수련은 여기까지. 멋지던데? 수고했어.
아, 정말 만약에 내가 기사단에 가입을 했다면은 이런 말 들으면 정말 진짜 할맛 나겠다. 어, 진짜 일할맛 나겠다 진짜. 뭔가 힘들고 지친 수련이 있지만은 이런 한마디에 그냥 이제 사르르 녹아버리는, 어, 페보니우스 기사단 취업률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, 바로 진 누나가 있기 때문이죠. 음, 캐칭 어떤 느낌일지. 캐칭.
좋은 꿈 꿔. 나? 음, 아직 해야 할 일이 많아. 다 해야 쉴 수 있어.
아, <laughs> Have a good night. 먼저 자. 아직 난 일하는 중이야. <laughs> 뭔가 각청을 보면은 되게 동기부여가 돼요. 뭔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각청이 있는데 난 뭐 하는 거지? 나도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난 지금 뭐 하는 거냐? 오늘부터라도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약간 좀 동기부여를 해준달까? 일벌레 각청, 일벌레 각청 느낌이네요. 그죠? 우리 아재 개그치는 duelist 사이노.
좋은 밤이야. 근처에서 범죄자들이 활동하고 있으니 가서 처리해야겠어.
어, 어, 좋은 밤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좋은 밤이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주변에서 범죄자들이 활동하고 있다는 거는 좋은 밤이 아닌 거 아니야? 또 이제 사이노의 이제 약간 어, 오랜만에 나오는 사이노의 진중한 모습이네요. 예. 혹시나 개그가 나올까봐 좀 두려웠다. 어, 알베도의 굿나잇 어떨지 보겠습니다.
잘 자. 먼저 가서 쉬어. 난 마지막 실험도 끝내버리려고. 그렇게 궁금하면 내일 다시 왔을 때 실험 결과에 대해 토론해보자.
아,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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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냥 알베도 느낌이라 그냥 뭔가 말을 못하겠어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알베도의 조수라면 행복할 것 같아. 조수를 막 이제 빡세게 굴리는 게 아니라 되게 진짜 어, 좀 퇴근 시간 잘 챙겨주는 그런 되게 선한 교수님 느낌이랄까? 아, 그냥 알베도를 형용한 그런 대사 같네요. 그죠? 아, 우리 국붕인 또 어떨지 또 뭐라 하는 거 아니겠지?
내가 옆에 있으니까 잠이 안 오는 거야?
오, 이 대사 굉장히, 오, 이 대사 굉장히 약간 그 팍스 같은 느낌인데 진짜? 어, 그니까 어, 맞네. 내가 옆에 있으니까 어, 이제 약간 공격 당할까봐 무서워서 잠이 안 오는 거냐? 라고 물어본 거지만 우리 여성 팬분들에게는 이제 약간 나 때문에 두근거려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야? 이러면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말하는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? 그니까 너무 좋아서 잠이 안 오는 거야? 라는 약간 그런 느낌 같아 진짜. 자, 소 한번 보겠습니다. 소.
가봐. 난 여기서 널 기다릴게.
한 걸음 뒤엔 항상 소가 있었는데. <laughs> 아니, 우리가 여행자잖아. 또 다른 나라 많이 갈 거 아니야. 그 이제 다른 나라 가서 이제 좀 약간 많은 시간을 보내더라도 너가 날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널 잊지 않을 거야. 너가 올 때까지 꼭 기다릴게. 약간 그런 느낌이죠 진짜. 오, 감동인데? 뭐 아라이탐 어떤 느낌일지? 오.
룸메이트가 한밤중에 시끄럽게 모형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. 아니, 집에 없으면 더 좋겠군. 자면서까지 헤드폰을 끼고 싶진 않거든.
<laughs> 아, 카베야. <laughs> 자는, 야, 자는 도중에 모형 만드는 거는 선 넘었지. 층간소음 에바지. 어. 집주인이 지금 자고 있는데 감히 모형을 만들어? 조곤조곤 그냥 이제 집에서 나갔으면 좋겠다. 어, <laughs> 그냥 이제 아싸리. 아싸리 그냥 집에서 나가버리면 좋겠, 좋을 텐데. 이렇게 조곤조곤 악담하는 게 진짜, 아, 이게 또 볼 때마다 너무 웃기네, 진짜. 아. 자, 우리 가주님의 굿나잇은 어떨지?
씻고 잘 준비할 시간인가? 난 아직 안 졸리니 먼저 내려가 있어.
아, 당신이군요. 오늘 업무만 마저 정리하면 되니까 당신도 일찍 쉬세요.
오, 야, 님들 이거 혹시 눈치챈 사람 있나요, 님들? 부하에게 말하는 것처럼 초반에 말하다가 나라는 걸 알자마자 갑자기 부드러워지는, 와, 내 사람에겐 다정한 남자. 와, 미쳤다 진짜. 이거 이런 거에 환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환장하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이러니 여자들이 뻥이 가는 거 아니야. 아, 우리 전투광 타르탈리아.
유쾌한 하루였어. 내일 또 보지, 친구.
뭔가 가끔 타르탈리아랑 있다 보면은 얘가 적인지 아군인지 가끔 구분이 안 간단 말이야. 아니, 가끔 이 친구가 그 우인단 집행관 서열 십일위라는 걸 잊고 있어요. 우리가 자꾸 이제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이 녀석은 우인단인데. <laughs> 친근한데 원래 친근하면 안 되는 건데 이 녀석은 우인단이잖아. 하지만 가족을 위하는 녀석. 미워할 수가 없네 진짜. 어, 미워해야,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네. 어. 자, 다음은 우리 사막여우 타이나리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오늘 순찰일지도 적을 겸 내가 불침번을 설 테니 좀 자둬.
뭔가 타이나리는 되게 보면은 좀 일머리가 좋잖아. 좀 일을 좀 빠릿빠릿하게 잘하다 보니까 어, 굉장히 듬직한데? 어, 믿음직한데? 그리고 이제 약간 나를 배려했죠. 순찰 일지도 적을 겸이라는 말을 통해서 억지로 하는 거 아니고 나 이거 일해야 할 거 있으니까 편하게 자도 된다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오, 굉장히 믿음직하고 또 굉장히 배려도 해주는 그런 아주 우리 좋은 친구. 다음은 우리 야자염소 가무 한번 들어볼게요.
제군이 당신을 지켜주시길 편안하고 달콤한 꿈 꾸세요.
야, 진짜 잠온, 아, 나, 나, 나 방금 순간 살짝 졸았다. <laughs> 아니, 와, 되게, 어, 진짜 무슨 약간 에이에스엠알 같다. 그죠, 님들? 뭔가, 어, 목소리가 졸리게 만드는 목소리랄까? 야자염소의 에이에스엠알. <laughs> 또 최근에 제가 얻은 누나죠? 음, 신앙 누나.
안심하고 푹 쉬어. 난 깊게 자는 편이 아니니 기척이 있으면 대신 봐줄게.
남들에겐 되게 좀 약간 어색하지만 여행, 여행자에게만큼 이렇게 마음을 여는 이런 약간 갯모애라고 할까나? 이걸 뭐라 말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귀여워. 너무 좋아. 신앙 누나랑 나는 깐부니까는 닐루 어떤 느낌일지.
자기 전에 모든 고민을 털어버려야 푹 잘 수 있어. 너만 괜찮다면 내가 고민을 다 들어줄게.
만화에 보면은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. 정말 진짜 바보같이 착한 애들, 그죠? 알죠? 딱 그런 게 닐루인 것 같아요, 진짜. 어. 너에게만큼은 나의 모든 고민을 털게 돼. 음, 정말 상냥하다 진짜. 아, 우리 요이미야. 요이미야는 어떤 느낌일까요?
퀴즈 타임! 종일 불꽃놀이를 하고 난 다음에 해야 할 일은? <laughs> 정답은 당연히 꿈에서 불꽃을 터뜨려야지. <laughs> 잘 자고 내일 봐.
<laughs> 아니, 아니 잠깐만. 아니 요이미야 굉장히 신났네. 아니 그 요이미야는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그 반에 한 명씩 있는 누구에게나 말 걸어주는 그 인싸 여자애들, 딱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. <laughs> 나 같은 찐따에게도 이제 말을 걸어주는 느낌이랄까? 어, 고마워. 호호호호호. <laughs> 자, 우리 산고노미야 코코미는 어떻게 말할지.
푹 쉬면서 재충전해둬. 잘 자.
일단은 재충전이란 단어가 코코미의 개성을 보여주고 있고요. 코코미 특유의 그 약간 그 부드럽고 상냥한 목소리가 그냥 딱 들었을 때 그냥 귀로만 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온몸으로 약간 스며드는 느낌이랄까? 원신 최고의 힐러다운 그런 약간 힐링이네요. 진짜 힐링된다. 데이아는 어떤 느낌일지?
시간이 늦었네. 오늘 밤은 내가 망볼게. 넌 어서 쉬어.
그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이제 깔끔하게 데이아 느낌이다. 뭔가 그 이 대화에서의 좀 약간 일상감이라고나 할까나? 정말 실제로 대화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일상감이 느껴져요. 그만큼 또 데이아 성우분이 연기를 잘했다는 거겠죠, 그죠? 연기를 잘하셨다는 거겠죠? 자, 다음은 우리 아라타키파의 이토!
피곤하면 빨리 자라. 무리하지 말고. 나? 난 눈 뜨고도 잘 수 있다고. <laughs>
뭔가 은근슬 상냥하다. 되게 바보처럼 막 약간 장난기를 막 보여주긴 하는데 어쨌든 약간 우리를 먼저 재우려는 거 아니야, 그쵸? 바보같이 행동하는 그런 면 뒤에 이토만의 그 상냥함이 잘 돋보이는 어 그런 대사인 느낌이 드네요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클레 한번 볼게요.
으, 밖에서 놀 땐 집에 가기 싫었는데 캄캄해지니까 길을 모르겠어. 부, 부탁인데 클레도 집에 좀 데려다 주면 안 돼?
하... <laughs> 이렇게 부탁해버리는데 어떡하냐고. 아니 이렇게 부탁하는데 어떻게 거절하냐고 진짜. 아... 자, 귀여운 거는 확실히 뭔가 확실히 귀여운 거는 클레가 확실히 조금 상위 티어긴 하다, 그죠? 음, 어 진짜 다 폭파하고 다녀도 진짜 미워할 수가 없다. 음, 귀여워. 양파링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우리 원신 캐릭터들 잘자요 인사 한번 들어보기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아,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다음번에도 재밌는 대사와 컨텐츠로 돌아올 예정이니까 다들 이제 또 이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들.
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다.
안녕 유바.
옛 친구는.